요미 생일 축하해. <laughs>
아, 생일 축하해주셔서 감사합니다, 다들.
그러면 깔끔하게 음식 나오기 전에 선물 먼저.
아, 무슨 선물이야. 아, 됐어, 진짜.
<laughs> 멍이 가방 줘봐. 일단 첫 번째 선물.
어. 아, 진짜 괜찮다니까 그러네. 아, 왜 이렇게 떨리지? 아, 진짜 괜찮다니까.
<laughs>
흥분돼. 이거는 뭐지?
그거 다 옷이야.
가려. 아, 고마워. 뭐야?
짜잔.
아, 엄청 좋거든. 근데 나는 마음이 불편해서 그런다니까.
멍이 돈 쓰는 거 싫어서?
어. 하여튼 진짜 고마워.
아니야. 맛있지? 근데 요미 진짜 생일이 축하한다.
생일이 축하해줘서 고맙다.
<laughs> 근데 요미도 영화 보는 거 좋아?
좋지.
<laughs> 영화 보고 왔어요.
재밌더라. 와, 울 뻔했잖아.
왜?
마지막에 소름이 끼쳐가지고 너무 슬펐어. 아, 너가 없더라면 또.
또 눈물 났어, 감동받아서?
내가 이래서 슬픈 영화를 싫어하는 거야.
그게 뭐 코미디 영화야. <laughs> 이제 카페를 가자, 카페.
카페? 나 이거 입고 올게.
음. 아이고, 우리 요미 옷이 왜 이렇게 예뻐?
이쁘지. 누가 사준 건데.
<laughs> 영화도 보고.
나는 카페 오는 거 좋아하는데 멍이는 카페 오는 거 별로 안 좋아하잖아.
아니, 뭔 소리야. 요미씨, 어떤 선물이 제일 마음에 드세요?
너요.